받았는데 건강에 자신이 있었는데 의사가 하는 말이 보기에는 건강한데 당신은 이렇게 가만히 두면 죽습니다. 지금 이게 수술을 하지 않고 가만 놔두면 육 개월을 살지 못합니다. 그런 진단을 받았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사데 교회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데 교회의 우리 주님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라다. 주님의 눈으로 보실 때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이 말은 유명하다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름이 있다는 거예요. 사데 교회의 건물도 아름답고 여러 가지 행함도 많았다는 거예요. 칭찬할 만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보실 때는, 그 유명세에 비해서는 주님이 보실 때는 죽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죽은, 살았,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랬는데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무슨 말씀이에요? 살아나라는 거 아니에요. 죽으라는 말이 아니고 이대로 놔두면 그냥 죽으니까 빨리 조치를 취해서 빨리 살아, 살리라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죽은 자라다 그런데 이 죽은 자라는 어떤, 어떤 의미일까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죽은 자의 반대말은 사 절에 나와 있어요. 사 절에. 예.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어. 그래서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랬어요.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이게 반대거든. 그러면 그 옷이 더럽다는 말은 무엇이에요? 그 옷이 더러운 사람이 죽어 있는 거지. 여러분, 그, 그, 그 옷이 더럽다는 것은 무슨, 무슨 말입니까? 이 사데 지역은요, 다른 닉네임이 뭐냐면 금의 도시요, 금의 도시. 금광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부가 있는 도시예요. 그러다 보니까 물질이 많으니까 세속 문화가 많고 탐심이 많고 과소비가 많고 육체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도덕적으로 굉장히 문란했던 그런 도시가 사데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죽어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교회에 출석은 해.
예배도 드려. 찬양도 드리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해. 근데 밖에 나가면 세상 사람의 행동대로 그냥 같이 뒹굴어버려요. 더럽혀져 버렸어. 이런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냐면 세상에 나가서 유혹과 싸워 이겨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세상의 유혹에 한 번쯤 괜찮겠지. 그리고 또 한 번쯤 허용을 해. 그러다가 두 번 되고 세 번 되고 네 번 되고 그러다 보면 아이고 이제 뭐 이제 이왕 더럽혀진 건 뭐 어쩔 수 없이 자포자기를 해버려요. 그리고 이래서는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그러면서 그래 이번엔 꼭 한 번만 하고 내가 새롭게 돼야지, 새롭게 살아야지 그러면서도 지금도 계속 그 한 번만 한 번만 하다가 영원히 끊지 못하는 상황. 이것이 죽어 있는 거예요. 개구리를 삶을 때 <clears throat> 맨 처음에 뜨거운 물에 삶으면 팍 튀어나와 버려요. 근데 그냥 차가운 물에 개구리를 넣어놨어요. 그리고 천천히 온도를 높여. 그러면은 미지근미지근하고 뜨근뜨근하고 마지막은 푹 삶아져 버려요. 세속에 더럽혀진 사람. 완전히 세속화돼 버렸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살았으나 죽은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디모데전서 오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에, 우리를 여러분과 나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과부들이요, 과부들. 방송부 디모데전서 오 장 오 절 육 절을 띄워주세요. 안 올라 있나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따라서 합시다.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주야로 기도하며 깨어있, 깨어있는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인데 향락을 좋아하는 사람은 살았지만 죽어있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데교회에, 죽어있는 이 사데교회에 주님은 자신을 무엇으로, 어떤 분으로 계시하셨습니까? 일 절에 그랬죠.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그랬어요. 일곱 개의 영이란 말이 아니고 완, 완전하신 하나님의 성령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곱 별은 교회의 지도자를 말씀하신, 다시 말하면 주님은 오늘 또 완전하신 성령으로 교회의 생명력을 불어넣고 계신 분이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사데 교회는 교회 건물은 아름다웠어. 요즘 말로 말하면 시설이 아주 그냥 굉장히 웅장하고 잘 돼 있고 성도들을 관리하는 모든 프로그램이 다 있어. 잘 갖춰졌어. 꽤 이름난 교회였어요. 그런데 성령의 생명의 역사는 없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말하면 건강에 이상이 없어요. 직장은 안정되어 있습니다. 사업도 잘 돼. 자녀들은 결혼하고 취업을 하고 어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주님이 보실 때는 영적으로 죽어 있다는 거예요. 생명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교회를 향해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우리의 심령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한번 살펴봐야 돼요. 오늘 아침에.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우리 교회는 생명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이 보실 때, 여러분들이 보실 때 너는 살아있구나 그렇게 보시겠습니까? 죽었구나 보시겠습니까? 우리 심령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잘 들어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첫째는 죽어있는 사람은요, 호흡이 멈췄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호흡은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가 멈췄잖아. 그 사람은 죽은 사람이에요. 먹는 것을 멈췄어요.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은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그 사람은 숟가락 놓으셨어요 그러잖아요. 영혼의 양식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심령이 살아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아. 그런데 죽은 사람은 말씀의 맛이 없어. 죽은 사람은 여러분 만져보세요. 차갑죠? 예배도 뜨거움이 없고, 믿음도 뜨거움이 없고, 기도도 뜨거움이 없고, 찬송도 뜨거움이 없고, 사랑도 봉사도 다 차가워.
살기는 살았어도 뜨거움이 없으면 그 사람은 사데교회 같이 죽어있는 사람이에요. 죽어있는 사람은 몸의 기능이 다 멈춘 거예요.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몸의 기능이 다 멈췄어. 눈이 있어도 보지를 못해요. 귀가 있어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들리지를 않아. 입술이 있어도 찬양이 안 돼. 손이 있어도 주의 뜻을 행하는 삶이 없어. 발이 있어도 주님의 거룩한 이 좁은 길을 걸어가는 그 길을 못 걸어가. 예? 발이 있어도 한 번 전도를 못해. 이것이 죽어있는 사람이에요. 주님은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네 행위를 안다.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이 절 보세요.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랬어요. 내 하나님 앞에서 너의 그 행위에, 신앙생활에, 삶에 온전한 것을 하나님이 찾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는 아, 저 사람 신앙생활 열심히 하네, 그럴 수 있어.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이 보시는 다르다 그거야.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고 그러잖아요. 온전한 데는 원래 원어, 원어의 의미는 무슨, 무슨 말이에요? 풀, 채워지다. 성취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면 여러분, 내가 물이 맞고 마시고 싶어서 물 좀 갖다 주세요 그랬어요. 그런데 물을 가져왔는데 그 물잔이 황금잔이야. 그런데 가서 와서 보니까, 물을 마시려고 보니까 풀이 아니, 안 채워졌어. 그냥 물만 한번 씻고 컵만 가져온 것 같아. 물만 묻었어. 물이 없어, 물이 없어. 컵만 아름다워. 이것이 온전하지 못한 거예요. 예배는 있어. 예배는 드려요. 그런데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없어. 하나님 앞에 봉사도 해, 헌금도 해, 성가대도 하고 교사도 하고 구제도 하고 봉사도 하고 열심히 해. 그런데 마음은 없어. 이게 온전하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온전하지 못한 거예요. 죽어 있는 거예요, 죽어 있는 거.
그래서 예레미야 사십팔 장 십 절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여러분, 여기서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한다는 이 원래의 의미는요, 쉽게 말하면 대충 하는 거예요. 온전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대충 하는 거예요. 정성을 다하지 하지 않는 거예요. 주의 일을. 행위가 큰다는 거예요. 행위가. 그러니까 여러분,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행위가 온전할 수 없지. 그걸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주님이 이런 성도들을 보시고 너 지금 죽어가고 있다. 너 가만 놔두면 죽어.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처방을 말씀해 주세요. 잘 들으셔야 돼요. 처방이 뭡니까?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 이 절 같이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의 온전함을 찾지 못하였노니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그랬어요. 첫 번째 뭐냐? 너는 일깨어, 이 말은 영어 성경에 보니까 wake up, 깨어나라는, 깨어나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인식을 하고 각성을 하라는 거예요. 각성을 하라는 거예요. Wake up 하라는 거예요. 깨어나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나라는 거예요. 근신을 하라는 거예요. 아, 이래서는 내가 죽겠구나. 죽어가고 있는 심각한 사태를 인식하고 각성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버린 사람은 아예 심각성이 아예 느끼지도 않아. 그게 문제야. 육적으로 깨어서 활동을 하지만 영적으로 잠들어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나는 거예요. 깨어나라, 일어나라는 거예요. 일어나라는 거예요. 깨어나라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라는 거예요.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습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는 깨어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어제같이 잠들었다면 오늘 계속 잠들지 말고 깨어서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에서 바울은 말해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니라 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잠자는 자여 깨어라. Wake up해라 이거예요. Wake up해라. 깨어라. 근신하라 이거예요. 살리라는 거예요. 살리라는 거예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는 겁니다. 일어나라는 겁니다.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는 거예요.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도 같은 말이냐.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랬어요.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깨어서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조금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 살아있는 것을 빨리 그것을 살리라는 거예요. 지금 남아있다는 거예요. 남아, 불씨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 불씨를 빨리 살리라는 거예요. 죽어가고 있으니 빨리 조치를 취해서 살라는 거 아닙니까? 그 정도로 지금 매우 위중한 상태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꺼져가는 이, 이 불에 꺼져갈 때 꺼진 줄 알았는데 안에 보니까 불씨가 남아있거든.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막 입으로 불어야 돼. 예? 입으로 부는 것이 그게 시원찮으면 부채질을 막 해서 살리는 거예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예? 깨어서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는 거예요. 굳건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 절에 그럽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은지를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그랬어요. 어떻게 말씀을 받았고 어떻게 복음을 들었는가, 내가 어떻게 은혜를 경험했는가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지켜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와 지키라는 말이 오베이를 말고요. 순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습니까? 그걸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찬양하는 가운데 찬양에 감동이 돼가지고 은혜를 받았어요. 정말 그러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성가대에 찬양을 듣다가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찬양을 하기도 싫어. 그런데 이상하게 찬양을 하다 보니까, 순종하다 보니까 회개가 돼. 아, 내가 죄악 가운데 있구나. 어두움 가운데 있구나. 찬양을 했더니, 그것을 살렸더니 살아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성경을 쓰다가, 참 그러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성경을 안 믿는 남편이 있는데 부인이 성경을 쓰니까 자기도 성경을 따라서 잠언서를 쓰는데 잠언서를 쓰다가 눈물을 나고 은혜를 받고 예수 믿는 사람도 있다고. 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 말씀을 적은 가운데 적다가 성령을 체험한 거예요. 놀라운 일이에요. 기도를 하다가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의 성령을 체험하고 은사를 체험하고 변화되고 기적을 체험했어. 예배를 드리기 싫어. 예배를 드리신데 그냥 끌려 나왔어. 끌려 나왔는데 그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을 체험하고 거듭났어. 어떻게 은혜를 받았고 어떻게 복음을 들었는지 생각으로 기억을 하고 그것을 빨리 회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다 달라요. 여러분, 내가 지금 죽어가고 있는 것을 빨리 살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사들을 빨리 회복을 해야 돼요. 기도하는 가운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기도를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는 사람은 찬양을 하라, 찬양을. 할렐루야. 찬양도 마찬가지예요. 찬양대도 마찬가지예요. 아, 찬양에 싫어서 왔는데 나왔는데 찬양대에서 연습하다가 은혜 받고 영적인 회복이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 이 항상 같이 가는 거예요. 회개와 순종은 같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 교사 사역을 하다가 아이고 나 힘들어서 놔뒀는데, 그러면 그게 여러분 어떻게 보면 영적인 생명줄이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도 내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 가르치려고 한 번이라도 성경 보고 그 교재를 보는 가운데 내게 영적인 은혜가 공급이 됐는데 그런 것들이 다 끊어졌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빨리 살리라는 겁니다. 살리라는 겁니다.
봉사하면서 은혜 받은 사람도 봉사를 살려야 돼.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절에 보니까 이기는 자에게 축복을 주신데 이기는 자는 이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계속해서 이기는 자를 말했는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영적인 싸움이. 천국 갈 때까지 우리는 마귀와 싸움과 세상과 죄악과 싸워야 되는데 잠자리에서 깨어나야, 살아나야 영적으로 승리하죠. 할렐루야. 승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흰 옷을 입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의롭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의롭게 된 사람으로 매일 주님과 동행함으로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신분을 지킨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물들지 않고 마귀와 싸워 이긴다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주님과 생명의 풍성한 교제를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이름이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할 것이다. 구원을 확신하는 거예요. 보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아버지 앞에서 시인할 것이다. 시인하는 건 법적인 용어인데요. 우리 주님께서 너는 나의 백성이야. 이 사람은 내 자녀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법정 앞에서 시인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죽어가고 있습니까? 깨어나십시오. 죽게 된 것을 빨리 살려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것은 일곱 영, 생명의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해야 합니다. 성령이 이 시간에 내 마음속에 임하고 우리 가운데 임하고 주님의 능력이 우리 이 예배 안에 임재해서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나고 건강을 회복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해주십시오. 합심해서 이 시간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할렐루야. 너는 일깨어 깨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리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성령이여 이 시간에 오셔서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살려주시고 뜨겁게 해주시고 기도가 살아나고 찬송이 살아나고 예배가 살아나고 봉사가 살아나고 전도가 살아나고 열정이 살아나도록 성령이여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뜨겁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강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한 장 드리겠습니다. 달리다굼 한번 찬송 드리겠습니다. 캄캄한 인생길 홀로 걸어가다 지치고 고나여 내 영혼 깊은 잠이 들었었네. 어두운 죄악에, 어두운 죄악에 길을 걸어가다 상하고 찢기어 내 영혼 깊은 잠이 들었었네. 내 영혼 어둠 속에 방황할 때 어디선가 들려오는 주님 음성, 깨어라 깨어라 일어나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죄악에 잠자던 영혼아 달리다굼 깨어라, 일어나 걸으라. 어둠은 물러가고 새날이 다가오네. 주님 오실 날 멀지 않았네. 속을 잠자던 영혼 일어나라, 일어나 걸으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영혼을 향해, 잠들어 있는 영혼을 향해, 죽어가는 영혼을 향해 깨어라, 일어나라고 하시고 나와 같이 걷고 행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기며 살라고, 승리하며 살라고, 더럽히지 말고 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영적으로 깨어나게 해주시고 늘 주님과 동행하고 성령의 인도받고 삶으로 늘 자유하고 평강과 감사와 능력이 넘쳐나고 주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성도 가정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운 영혼을 밝히 비춰주시고 잠자는 영혼을 깨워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강하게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예배가 살고 기도가 살고 찬양이 살고 봉사가 살고 전도가 살고 헌신이 살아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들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받은 바 은혜 감사함으로 귀한 예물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마음과 생각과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고 고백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과 중심을 받아주시고 영혼이 잘되고 봉사를 할 때고 강건하고 부유하고 늘 건강하고 형통하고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의 생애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백오십육 장 일 절을 부르면서 봉헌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오십육 장 일 절.